마음에 든다. 이거 너무, 이게 너무 좋지 않아요? 작은 방에서도 인생이 바뀔 수 있다. 근데 인생이 바, 인생이 바뀌길 바라는 건 아니고, 아, 뭘 위해 살아가지? 어제 피부과를 다녀와가지고 피부가 완전 안 좋지만 모르겠다. 아, 서울에서 살아남기 힘들다.
그럼 못 갔다 오. 그래, 그럼 시골로 내려와. 연에 일억만
아, 지금. 그래, 화이팅!
해도. 그때는. 겠지. 사십 대 넘어가기 전에는. 어, 충분히 생기지. 걱정 안 해도 돼.
예. 전화해가지고 저기 뭐지? 아, 가서 주문할 때 혹시 밑에서 먹는다고 하면 사장님이 그럼 갖다 주실 거라고 하시거든요. 그로떼 생일 축하합니다.
하나, 둘, 셋, 넷.
생일 축하.
생일 축하합니다.
내가 시킬게. 어차피 나도 밥 더 더 먹어야 되니까. 드시는 건데 좀 넉넉히 드셔야지.
아, 생일인데, 생일인데.
너무 적어서 오늘.
저 유튜브로 대박나서 여기 장사 싹 제가 책임질게요.
아우, 좋습니다, 좋습니다. 유튜브에서 잘 나가고 계신 거 아니에요?
아, 어, 진짜요?
아 근데 쇼츠밖에 안 올려가지고 저는.
예.
기억나요? 미숙님?
야, 특별히, 특별히.
네 개인데?
이건 제 거라면서요. 전 서른네 살인데요.
그렇게? 세 살인 줄 알았네요.
아, 우리 되게 젊다.
됐다, 됐다, 됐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영현, 뭐 팁 없어요?
어? 저도 해봤는데 팁 없어요. 그냥 잘 쳐야 돼요.
운이네, 운.
돼요.
오.
예, 하나 더 해볼까요?
어, 뭐 편하게.
아, 심장 왜 이렇게 떨려? 우와. 셋.
아, 충분히 연습하세요.
많이 해요? 한 번 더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.
너무 너무
아, 아니에요.
지금 찐? 아, 지금 아니야?
지금 연습, 마지막, 마지막 연습. 아, 하나.
아.
도전.
도전! 아.
잠깐.
야, 키링이 뭐 하는 거야?
키리. 키리.